감정을 다루는 이 시리즈 지금까지의 5편은 감정의 구조와 작동 원리를 설명하는 개론이었습니다. 감정은 생각보다 빠르며 무의식적이고 과거의 기억에 영향을 받고 때론 너무 자주 반복되어 우리를 지치게 만들죠. 이제부터의 7편은 조금 다릅니다. 사례 중심으로 감정이 현실 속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그 첫 번째 사례, 얼룩말은 왜 위장병에 걸리지 않을까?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프리카의 사바나. 얼룩말은 아침이면 풀을 뜯고 사자에게 쫓기면 본능적으로 도망칩니다. 그리고 살아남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다시 풀을 뜯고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얼룩말의 스트레스는 즉각적이고 단기적입니다. 위협이 사라지면 긴장도 함께 사라지죠. 그래서 얼룩말은 위염도 없고 과민성 대장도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다릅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나 내일의 발표 혹은 끝나지 않은 일. 그 모든 것을 우리는 붙잡고 반복하고 생각하고 상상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뇌는 해결이 없어도 멈추지 말라고 말합니다. 혹시 지금 놓으면 더 큰 일이 닥칠지 몰라. 그게 뇌가 진화해온 방식입니다. 그래서 생각은 끊기지 않습니다. 결정도 못한 채 해결도 없이 그저 같은 걱정을 하루 종일 계속 반복하게 되죠. 그 사이 우리의 위장은 긴장을 풀지 못하고 수면은 얕아지고 몸은 점점 피로해집니다. 뇌과학자 로버트 사폴스키는 왜 얼룩말은 위장병에 걸리지 않을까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동물은 스트레스가 끝나면 바로 회복한다. 하지만 인간은 생각만으로도 스트레스를 재생산할 수 있다. 상대는 사라졌지만 장면은 뇌 안에 남아있고 몸은 계속 긴장한 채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얼룩말은 위장병이 없고 우리는 마음의 병과 몸의 병을 함께 앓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문제를 없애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붙잡고 있는 문제를 잠시 놓는 방법은 익힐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뇌에게 이렇게 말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나 이거 잊은 거 아니야. 다만 지금은 쉬고 내일 다시 볼 거야. 이 말 한마디를 종이에 적는 것, 그게 바로 걱정 금지 메모입니다. 메모는 단순한 글이 아닙니다. 뇌에게 보내는 허락입니다. 그래, 넌 이걸 아직 붙잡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잠깐 내려놔도 돼. 이건 해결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공간을 확보하는 행동이에요. 오늘의 실천은 단 하나만 제안드릴게요. 오늘 밤 자기 전 머릿속에 떠오르는 걱정 하나를 메모로 적어보세요. 땡땡 때문에 불안함. 내일 오전 9시에 다시 보기. 이 작고 단순한 행동이 얼룩말처럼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실천 방법들, 예를 들면 스마트폰과의 거리두기, 감각 명상, 환경 거리두기 등은 이후의 회복편 에피소드에서 차근차근 함께 다뤄보려 합니다. 감정은 설명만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조금씩 느끼고 실천하면서 조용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